대공을 세우고 이름을 만대에 빛냄이 장부의 쾌서라. 나는 부용이 있으되 호부호영을 못하니 어찌 통한치 아니리요.
서자의 처지를 비관했던 길동은 도술을 익힌 후 동에 번쩍 서에 번쩍하며 가난한 백성들을 돕고 율도국의 왕이 되었다고 하지요. 출생의 서러움을 딛고 일어난 영웅의 이야기 홍길동전. 그 흥미진진한 무용담은 지금도 변함없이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소설 속 주인공 홍길동이 실제로 존재했었다는 사실. 지금은 전설이 된 의적 홍길동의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
예, 지금 이제 활빈도를 이제 지금 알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초기 처음 단계죠, 이제. 예, 주먹 단계부터 뭐 여러 가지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여기 좋은 산에 와가지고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제가 홍길동무예 활빈도를 좀 전파를 해서 남녀노소 분들이 다 모두가 생활화해서 스포츠로 즐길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제가 이제 손동작 좀 딱딱한 동작들인데 이게 슬로우 동작이라든가 그런 동작에서 그런 아주 부드러운 동작들도 있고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제 배워나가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떻든 뭐 사실 그 활빈도를 이제 영상으로 이제 띄우면서 뭐 저는 뭐 큰 기대보다도 단 한 사람이라도 제가 알리고자 하는 그런 활빈도 동작들을 배우고 사회생활을 한다 등 사회생활을 하는 직장인들이나 또 모든 분들 또 이렇게 청소년들이 학교 생활에 전념할 수 있도록 체력이 좀 정신건강, 육체건강, 체력이 좋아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요. 절권도라는 것은 공격과 방어도 있고 원동작을 하는 여러 가지 동작들이 현대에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절권도와 홍길동무의 활빈도가 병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좋은 현실적인 동작들을 병합시켜서 우리의 이제 활빈도를 완성해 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하시고, 어떻든 이 활빈도가 이 만들어지기까지 제가 이제 뭐 합기도, 또 택견, 그다음에 전통무예 24반무예 중에 18기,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동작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태권도의 동작들이 또 가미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떻든 홍길동의 그 활약했었을 때 당시에 그때 유행했던 그 전통 무예들, 그 다음에 기관, 정부 기관 쪽에서 포도청, 흔히 말하는 포도청이죠. 포도청에서 수련했던, 그 다음에 무관의 시험에 준비했던 무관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서민, 민초들이죠. 민초들의 삶 속에서 우러나는 그런 민초들의 그 스포츠, 무예, 방어, 호신술, 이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이제 활빈도는 이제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회전술, 홍길동 무예 중에 또 자주 나올 수 있는 동작이 회전술이라는 동작입니다. 이게 우선 오늘 시간을 지금 손을 위주로 쓰는 동작들을 제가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회전술, 말 그대로 이 팔과 이 손목 모든 회전과 동시에 몸이 일치가 되는 그런 회전술을 많이 활용했다고 보면 됩니다. 네. 자, 전체 보시면은, 자, 회전술의 기본 동작입니다. 똑같습니다. 예, 손목 풀기, 어깨 풀기, 자, 가슴 풀기, 가슴 풀기. 자, 스트레치, 기본 스트레치입니다.
주로 요즘에 UFC에 많이 나오죠. UFC에 보면은 회전을 하면서 주먹을 치는 동작이죠. 슬로우 동작인데요. 자, 상대방은 목을 치면서 정권 치고 또 바로 치는 동작이죠. 이게 이제 세 개의 동작이 이어지는 건데요. 하나, 둘, 셋이죠. 예, 주로 이제 보폭과 보폭, 예, 같이 이루어집니다. 한 세트로 이루어지는 동작들이죠. 하나, 둘, 셋 이겁니다. 이 회전술입니다. 일상적으로 많이 이용되는 그 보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나중에 제가 또 발을 사용하는 그런 보법 전체적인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우선 기본적인 거 한번 말씀드립니다. 공격, 방어, 회전술입니다. 자, 이 동작은 직선으로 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직선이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거죠. 그러면 이걸 넓게 원을 그릴 수 있어요. 원을 그릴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시죠. 하나, 둘, 셋. 원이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원. 원을 넓게. 이게 이제 동작이 검술에서도 나옵니다. 검술에도 검을 쥐고 회전하면서 치는 베는 그런 기본보법의 회전보법입니다. 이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자, 앞으로 활빈도 내용에 대해서는 검술이라든가 봉술, 그 다음에 창술, 돌을 쓰는 그런 병장 무기를 쓰는 그 보법에서도 회전 기법은 이 동작이 기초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 그걸 참고로 하시고, 마찬가지입니다. 권으로 쓰이는 모습 동작들도 회전 동작은 기초가 이 동작입니다. 이걸로 해서 여러가지 동작을 병합을 하고 했을 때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민첩한 동작들이 나오고 많은 무리들을 해칠 수, 방어할 수 있는, 방어를 공격할 수 있는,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되기 때문에 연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가볍게 손목을 풀어주고, 손목은 자유롭게 풀면 됩니다. 이건 뭐 특별한 규정이 없어요. 손목은 이렇게 가볍게 장끼리 만나가지고 서로 맞으면서 손목 풀기.
틀어주기, 손목 풀기, 회전. 홀딩 스트레칭 하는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자, 어깨 풀기, 목 근육 풀기, 가슴 풀기, 반대로. 자, 가슴 풀기. 자, 이번 동작은 이 상대방의 공격을 막고 칠 수 있는 그런 손목 잡기죠. 상대방 공격을 막고 치는 손목 잡기, 전체 법사. 자, 평범한 자세를 두고 상대방의 공격을 일단 막는 거죠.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 바깥쪽에서 안쪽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쪽 안쪽. 하나, 둘, 하나, 둘, 마찬가지죠. 하나, 둘, 바깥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것은 상대방의 주먹을 걷어내면서 막는 거죠. 쉽게 말해서 상대방의 주먹 들어온 걸 걷는 거죠. 들어온 걸 걷는 거죠. 자, 그 동작입니다. 자, 동작은 항상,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방어 공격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우리 흔히 말하면 이소룡의 절권도에 많이 나오는 동작이죠, 이게. 자, 이번에 활빈도에도 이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맞고 치는 거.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이제 꺾는 거죠. 손목을 꺾는 거죠. 손목 잡기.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손목 잡기. 합기도술에서 손목 잡기, 손목 꺾기. 이거 합기도술이죠. 자, 동작을 천천히 다시 한번. 공격과 방어, 공격과 방어, 공격과 방어, 공격과 방어. 손목을 잡고 잡아당기면서 치는 거죠. 치는 거요. 치는 거죠. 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동작을. 우선적으로 손목 꺾는 이 동작이 자연스러워져야 돼요. 이 동작. 이게. 자, 마찬가지죠. 상대방이 두는 걸 걷어내주면서 걷어내면서 치는 거죠. 마찬가지로. 걷어내주죠. 그래서 이게 잘 돼야 돼요. 이게. 하나, 둘. 몸 위빙을 섞어가면서 반대로 마찬가지. 밖에서 안쪽으로 걷어내는 거.
자, 제가 좀 빠른 동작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동작을 앞전에 배웠던 거, 정권이 들어왔을 때 맞고 치는 한 동작으로 일체가 돼야 된다 했죠. 맞고 치는 동작 정권과 그 다음에 골고루 동작을 변형해 가면서 방금 배운 동작이랑 같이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동작으로 하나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